한 번 더.
오케이.
차 구해보죠.
밀배 생각보다 많이 갔다.
별로 안 갔어.
프리모스크나 밀타 쪽으로 빠져나가는, 팜 쪽으로 빠져나가는 애들 많아요.
많아요, 지금. 포친키. 미리 폈다.
아, 뒤에 따라온 애들 많아요. 엄청 많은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먼저 가면 돼. 얘네 폈어, 그냥 폈어. 얘네 폈어.
아, 오케이. 우린 저서 수직낙 할게요.
아, 스윙 낙하고.
승낙.
아니야, 펴서 포친키 남쪽으로 가고 있어요. 한 팀.
아, 포친키 동쪽.
아, 그러니까 동남쪽? 그쪽.
한 팀밖에 없는 것 같죠?
네.
한 명은 중앙에 떨어진다. 아, 외곽. 차 먹었다. 제가 차 먹었어. 차고에서 다시아 먹는 것 같아요. 한 명이. 외곽에 다시아 뜨는 곳.
아, 나 다시 다 먹었어.
아, 오케이.
로드킬만 안 당하면 돼. 어디에 적 있는지 한 번만 더 해줄래요? 동쪽이에요?
네, 동쪽, 여기.
동남쪽에 있어요.
내가 핑 찍어줄게. 파란색 핑 쪽에 애들 다 떨어졌고.
지금 차 소리 났죠? 입구 쪽에서.
아,
나 여기 총 너무 많은데? 여기 못 먹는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나 차 먹었어. 에버님 거기 집 대기. 자, 차선 떴어요.
SMG 쓰는 사람, 나 SMG 소음기 있어.
우리 바로 가야 돼.
챙겨줘.
오케이. 아, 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딩님 오지마.
총 어딨어?
네, AK랑 다 챙김.
아, 그거 딩님 줘.
자, 2층 집으로 와요. 2층 집으로.
그거 딩님 줘.
딩님 AK 쓸래요? MC6 쓸래요?
내가 올라갈게, 내가 올라갈게요. AK 있음. AK.
저 까빠랑 하이바 없어요.
아, 소음기, SMG 소음기 있고. 네, 바로 중앙 가실? 어떻게?
아, 가야 돼, 가야 돼. 지금 빨리 와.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빨리.
저 까빠랑 아무것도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없어요. 총밖에 없어요.
지금 안 가면 됩니다.
저 기름통 하나 챙겨놨어요, 혹시나 해서.
우리 여기 내릴게요. 오케이?
확인, 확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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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오케이, 오케이.
비행기 경로.
저기 아까, 여기 언덕에서 내린 다음에 차로 한 바퀴 돌고.
아까처럼? 아까처럼? 아까 우리 처음에 그 UAZ 섰던 거기서 3명 내려주고 한 사람이 차 돌고.
오케이, 오케이. 예, 거기서 내리고, 차 돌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뚜껑 있는 사람 해줘야 돼. 주한이 해줘요, 주한.
저 마이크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주한 마이크 제대로 해야 돼. 지금.
응?
마이크 안 들려.
아, 말을 안 했어요.
아, 좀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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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까이 해줘요.
네.
팜으로 가는 것보다 그냥 파란색에서
예.
여기 내려요.
네.
문 다 닫혔어. 뛰어와봐요. 어차피 내가 어그로 끌고 있으니까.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맞은편 도로 건너편도 없는 것 같아.
네.
맞은편 도로 건너편까지만 먹어도 될 것 같아.
밀타예요, 그럼.
맞은편 도로 건너편 가실 한 분.
이게 헬멧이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나 8배율 먹었어. 헬멧 하나 먹고 감.
4별 먹어.
갑시다.
기름통 챙길까요?
하나씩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챙겨놓으면 좋아요. 거기 조심해요. 에버님 살짝 한번 돌고 갈게요.
네.
없는 것 같죠? 오케이.
까빠 있으면 좀 말해주세요. 하이바랑. 아까 하이바는 본 것 같았는데.
카파 여기 있어요. 제가 버렸어. 여기로 오세요.
아빠 일렉트로닉 하나씩.
사플, 사플.
여기 스카. 에버님.
오케이, 이거 먹고 갈게요.
Thank you.
이게 1렙 조끼 많아요.
우리 차라리 그냥 여기 있을래요? 차고 보다.
네, 거기 있어야 돼요.
차고집 말고.
이렇게 둘둘?
그래 안.
아니, 같이 있어야 돼.
루트님한테 얘기함.
저 헬멧 하나 보이면 말 좀 해주세요.
잠깐만. 차 소리.
이거 차고 막기 힘들다니까.
오토바이 지나감.
일로 오세요 그냥. 이거 왔어요.
왔어, 왔어.
그쪽 두 분 오시고. 아, 지나간다.
쏠게요. 안 돼.
아, 움프라서.
언덕 위에도 있어. 언덕 위에 바로 핑 찍어줄게.
언덕 위에도 사운드.
노란 핑이 한 팀 있고 오토바이 거기도 지나가서 지금 맞은 것 같고.
오케이, 확인. 저,
거기들, 여기들? 그럼?
예, 생각보다 무식하게 차고를 안 박을 것 같아서 그냥 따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루트님 거기 있고. 총만 쏘면 알아서 피해가지고.
헬멧 하나 보이면 말 좀 해주세요.
네, 못 봤어요. 아예 못 봤어.
주한 5탄 얼마나 있어요?
저 60발 있어요. 딩님 여기 넘어오실 거면 넘어오셔도 돼요. 그냥 루트님 판단에 맡기세요. 안 넘어오셔도
거기 헬멧 있어요?
없어요.
헬멧 하나 있어요.
헬멧 하나 있대요, 저기.
차 타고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참고로 우리 차 없어서 합류하려고 그쪽으로 합류하려면은 우리는 걸어가야 돼요.
기억자, 아, 오케이.
기억자집 말고 그 2층 집에 있어요. 헬멧은.
확인.
아, 아닌가? 헬멧 없나?
헬멧 있어요?
그거 같아.
없어요?
아, 없어, 없어. 내가
그럼 자리 어떻게, 자리,
가, 다시 가.
다시 가도 될 듯.
다시 절로?
네, 다시 가.
님한테
다시야. 능선 위에.
다시 와요. 견제만 할게요. 두 대요. 아, 견제 안 할게요. 쟤 저기서 자리 잡고 있는 자리.
아, 멈춘 소리 안 들렸어.
가자, 차 타고 갈게요, 그럼 이제.
네, 차고에 세워놔줘요.
안 타요, 차? 안 가요?
아?
오케이.
투님이랑 나랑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먹고 있다가 원 저희 쪽에 더 길어지면 이쪽으로 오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요. 와요, 와요, 에버님.
투투로? 오케이.
기름통 있으니까 기름 걱정하지 마시고.
저 헬멧 없으니까 확실한 거 아니면 안 내밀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헬멧 줄게, 내가 헬멧.
아니.
자,
없으면 그냥.
여기 창고 봤죠?
앞에 작은 창고요?
예.
아니, 안 봤어요. 제가 볼게요.
에버님, 그러면 거기 창고 보고 제가 위에 팔각정 갔다 올게요.
창고에 뭐 없어요?
팔각정 갔다 올게요, 팔각정.
주한 온 김에 15발 정도 줄 수 있어요, 5탄?
일로 와줘요. 샷건 없죠?
네, 저 샷건 없어요.
몇 발?
홀로그램 남아요?
15발.
UMP?
홀로그램, 아, 4배율 있어요. 저 4배율 쓸게요.
아니야. 남는 거? 에, 5탄, 5탄도.
UMP 줘요?
나 SMG 소음기 있는데 그냥 버려요?
올라갔다 올게요.
에, 버려.
아, 나 줘, 나 줘. 총알 뭐죠? 5탄 줘, 9mm 줘, 뭐죠? 그러니까 5탄 20발 끊어.
됐어요, 됐어요.
에버님 망 좀 봐줘요.
뭐 5탄 많아요?
네.
9탄? 9탄 많아요?
5탄 100발.
어, 그럼 나 30발만? 저는 아까 5탄이 너무 30발밖에 없어가지고.
나도 5탄 40에 7탄 히트 없어요, 우리.
저 7탄 54발.
히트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저 5탄 150발.
주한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줄 수 있어요? 아까 계속 끊겨 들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5탄 조금 필요하고, 도트 필요함.
여기 노트 없어요.
도트? 아, 잠깐만. 아, 나 하나밖에 없네.
하나,
4배율이라도 드릴게, 4배율.
창문 켤게요, 미리. 뭐라고요? 말 안 했죠?
아무도 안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말 안 했어요.
자, 완전히 좁혀지는 거 봐요.
주한 문 여는 거죠? 주한이.
네.
할 수 있어. 자리 좋아. 지켜봅시다. 오른쪽으로 당겨지게.
네, 오세요.
글로 가요?
네.
가죠.
오시면서 그 농장 쪽 조금 주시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쪽 많이 떨어졌어요. 농장.
농장 쪽 조심.
네.
언덕 위는?
언덕이는 아까 다시야 지나갔는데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섰는지 그냥 지나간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머님 내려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지나갔을 것 같아요.
기름 넣을게요.
오케이.
저도.
버프 잠깐 하나 있다.
혹시 초크 있으신 분?
초크 위에 있을 거예요. 저 있어요.
초코, 저기 자기 작은 창고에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초크.
계시고. 문 다 달아놓을게요.
우리 둘, 우리 넷 다 여기 있어요?
나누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나눌게요. 둘둘로. 여기는 솔직히 머리 싸움 안 하죠? 자, 언덕에 총소리 300.
어떤 거요? 네.
1층 둘, 뭐 2층 둘?
오케이, 오케이. 1층 대기 그럼.
차, 뒤로, 뒤에. S.
확인.
이렇게 지나갔어요.
120.
SMG 줄게요.
윤루트님, 이거 8배율 가져가요.
네. 네.
458 헤드샷 위에 330.
확인. 제 생각엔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쯤? 아까 그 하얀색 다시야 두 대 지나간 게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차소리 오면은 나가서 쏘아요? 아니면은 집안에 있는 걸로?
나가서 쏘죠.
오케이, 오케이.
네, 붙으면 답이 없어서.
쏘고 바로 빼는 걸로. 붙기 전에 잡아야 돼.
네, 오케이. 나갈 준비 해놓을게요. 저 일단 포지션을. 안 보이게.
Airdrop 여기 떨어져요. 녹색 핑.
여기.
확인, 확인.
지웠어요, 핑.
알바모님 혼잔데, 아래? 예. 그 1층 문 열어놔요, 차라리. 그 안쪽 방문. 그 문 말고. 방문. 저 지금 붕대 10개 드링크 하나예요.
저 붕대 25개 마실 거 4개. 빵.
드링크 나눠야 될 것 같은데? 나 하나고 딩님도 하나야.
저,
하나씩만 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저 붕대 10개, 드링크 4개.
그쪽 1초.
2층에 있을게, 2층에.
제가 옮겨줄게요. 제가 옮겨줄게요.
네.
나도 1층에 갈게. 받을게, 나도.
오케이, 받아요.
뭐야, 두 개 받았는데?
윤루트님 몇 개 있어요?
나 두 개 뿌렸는데?
붕대 10개, 드링크 4개. 근데 아까 딩님이 계셨던 차고지 집에 지금 들어왔어요. 저.
드링크 하나만.
아, 우리가 있었던 차고지 집, 여기?
네, 거기 UAZ 지금 입구에 박혀있고 그쪽에 있어요, 저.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중앙이 아닌 애매하게 중앙에 살짝 거리 있는 지금 저희 위치 이런 데잖아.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네, 여기가 좋아요. 왜? 그래서,
어?
아, 이게,
뭐야, 이거. 나, 다 보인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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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그거 보고 제대로 봐요, 제대로. 그리고 우리 이동할지 안 올지 제가 볼게요.
나 하면 안 돼.
지성.
그런 거 하지 마요.
저도 뭐, 잘 잡다가 된 거라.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차근차근 고쳐 나가야지.
다음 가스.
아, 이동해야 돼요.
네.
여기 그냥 애매하게 잡시다.
참고로 저희 싸울 거 한 타임밖에 못 싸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저기 있어야 돼. 아니면 여기 집 들어가던지 지금. 들어갈 수 있겠어요? 여기 집?
네.
언덕 먹자 그냥 징 말고.
원피스 가죠. 저희 원래,
그럴 거면 원피스가 나 차라리.
네, 원피스 가요.
집에 지금 다 있어요.
지금 이 방향 매우 안 좋아요.
싸울 준비.
우리 첫날 했던 거 기억해. 원피스야, 원피스. 우리 땅이야, 우리 땅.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야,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저 다시 푸시할게요.
없는 것 같아.
확인.
차 온다. 뒤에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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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둘.
내가 먼저 자리 잡고 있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정찰대다.
정찰대, 제 정찰대. 한 명이었어.
저 방향 쪽으로 올 수도 있다는 얘기.
예.
넓게 넓게 보면서 각자 NE 방향 쪽 조심하고. 아래에서 올라올 리는 없으니까 SE 방향은 살짝 덜 조심하되 뛰어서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아마 저기 집에서 쏴줄 텐데 안 쏴줄 수도 있어. 총소리 나고.
차. 차. 이건 뭐
방향 방향.
NW 330. 지나가. 여기 SW가 훅 올라오는 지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멀리서 볼 수 있어서.
여기까지 웬만하면 안 붙을 거예요. 그래도 볼게요. 넓게 넓게. 저기 우리 못 발견하면 확실하게 오게 한 다음에 잡죠.
예.
그리고 흡수합시다. 우리 차도 안전해서 한 번 더 차 쓸 수 있어. 극단적인 원 나와도 할만해.
네.
네.
좋아 좋아. 총소리.
아파트 쪽 사운드.
NE 방향. NE 방향.
NE 방향.
이 방향 내가 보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내가 시야 지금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제가 지금 제 지형이 좋아서 핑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도 있고 저 핑 지워요.
바로 앞임? 파란색 핑 지금 엄청나게
자, 네,
파란색 핑,
바로 앞인데.
W 255에도 총소리 아마 이쯤.
파란색 핑, 파란색 핑.
오케이, 빨간 핑, 파란 핑 조심. 네, 노란 핑 지우고. 아, 노란 핑, 백이 알아서 잘 보고.
제가 뺄 수 없는 지형이라 시야는 좋은데 백업 부르면 바로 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 거예요. 바로 갈 거예요.
맥이랑 내 사이로 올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쵸?
다시 이동해야 됩니다, 저희.
떴어. 저희 그냥 한 번에 가면 돼요. 한 번에. 아니면 지금 여기서 알바끼 할래요? 지금? 지금 가야 돼. 갈 거면.
여기.
근데 여기 총소리 났었어. 여기 한번 푸시해야 돼, 그럼. 걸어서.
차 이제 안 쓰고.
차 써야 돼. 차는 엄폐물로 쓰고.
차는 한 명만 끌고.
한 명만 끌고. 자, 지금 맥 가거든요. 우리 이쪽으로 이동해야 돼. 윤님, 와요.
저도 빠질게요.
차 소리.
이제 차 소리.
아래쪽 해우수 다리 아래.
여기 바로 앞에.
내렸다. 팔각정.
아니야, 바로 앞에 내렸어. 윤님, S방향, S방향, S방향.
바로 앞에 내렸어요.
아니, 거기 위험해. S방향 쪽.
바로 앞에 내렸어. 에버버 바로 앞에 있을 수도 있어.
아, 차들 되게 가까웠어. 소리 난다. 이동을 해야 돼.
아, 내 이동한다. 쟤네 앞에 이동도 내 앞에 있어. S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밟을 수 있어.
아니, 이동중, 이동중, 3명, 3명.
디바이버, 디바이버. 내가 먼저 차 끌고 이동할게.
네, 좋아.
4명, 4명, 4명.
쏠 거면 지금 써야 돼.
쏠게요. 저 강나온데.
쏴, 쏴, 쏴. 오케이, 쏴, 쏴, 쏴.
두 대.
오른쪽 각 벌림.
한 명 기절.
됐어.
바위 뒤에 스모크. 나무 뒤. 나무 뒤에 살린다. 바위 뒤, 바위 뒤. 푸시, 푸시. 윤님 쪽으로 붙을게.
100 내 자리. 100 내 자리.
안 보이는데? 바로 앞에 있어요?
바위 뒤에 있어, 바위 뒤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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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무 뒤에 있어.
뒤에, 뒤에. 완전 우리 뒤에도.
확인, 확인. 내가 다 잡을 수 있어. 하나 기절. 하나 더 봐.
100 나무에 붙어있어, 나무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딩님 버티고 있어봐.
오케이, 난 천천히 할게, 난 천천히 할게.
이거 각 안 나와? 왼쪽에서? 뒤치기 왔다.
아, 에버 뒤치다.
뒤에서 쏜다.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우리 왔던 길.
잡았다. 루틴 잡았고.
네, 제가 잡았는데 뒤에 왔어요.
우리 왔던 길 2명. 우리 왔던 길 2명.
아, 이거 빨리 갔었어야 됐다. 좀 더.
100 차 탈 수 있어요?
얘 쟤 양각임.
우리 왔던 길에 있어요, 다.
형님 빠져야 될 것 같아.
왼쪽으로. 저 있는
아.
에버 시체 흡수 중. 얘네끼리 싸운다. 자리 잡으면 돼요.
선생님, 등수 어떻게든 올려봐. 고춧가루.
자리 좋다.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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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아, 쏘리. 아, 잘못 들었어.
까비, 까비.